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오늘은 나를, 너를 과 같은 직접 목적격 대명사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 나는 너를 사랑해 입니다. 오늘 필요한 단어는 요거 하나예요. 사랑하다, amar, amar, amar. 자, 그러면 요 단어 들고 오늘의 문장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기초 문장에서 나, 너, 그, 그녀, 우리, 너희 등과 같은 주격 인칭 대명사에 대해서 배웠죠. 잠깐 확인해 볼까요? Yo, yo, tú, tú, él, él, ella, ella, usted, usted, nosotros, nosotras, nosotros, nosotras, vosotros, vosotras, vosotros, vosotras, ellos, ellos, ellas, ellas, ustedes, ustedes. 오늘은 나를, 너를, 그를, 그녀를 등과 같은 직접 목적격 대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형태부터 확인해 볼까요? 직접 목적격 대명사 오늘 처음 배우는 거죠. 그래서 그냥 딱 보고 아, 저런 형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반복할 거거든요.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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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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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la, lo, la, lo, la, lo, la 같은 경우는 남성일 때는 lo, 여성일 때는 la를 쓰시면 돼요. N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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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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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s, las, los, las, los, las, los, las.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성일 때는 los, 여성일 때는 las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직접 목적격 대명사가 문장 안에서 어디에 위치하는지 그 위치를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어순하고는 조금 달라요. 나를 me, 너를 te. 요걸 활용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직접 목적격 대명사는요, 활용된 동사, 즉 형태가 변형된 동사 바로 앞에 위치합니다. 나는 너를 사랑해. 요걸 만들고 싶은데 이 경우는 한국어 어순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 나는 사랑해 부터 만들어 볼까요? Yo amo, yo amo 이렇게 만들면 되죠. 그러면 너를 te 요거를 이제 위치시켜야 되는데 어디에 간다고요? 형태가 변형된 동사 앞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yo te amo, yo te amo. 주어는 생략 가능하니까 te amo, te amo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스페인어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의 문장이 나왔네요. 조금 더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너는 나를 사랑하니? 입니다. 그럼 하나씩 해볼게요. 우선 너는 사랑하니 부터 만들어 볼게요. Tú amas. Tú amas. 누구를 사랑하는 거죠? 나를. 자, 그러면 나를에 해당하는 me. 이건 어디 들어가나요? 형태가 변형된 동사 앞에 위치합니다. Tú me amas. 자, 그리고 주어 뺄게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니? Me amas, me amas, me amas. 그러면 부정문은 어떻게 만들까요? 부정문을 만들 때에는 직접 목적격 대명사 앞에 no를 위치시키면 돼요. 난 널 사랑하지 않아. 아까 나는 너를 사랑해가 yo te amo 였었잖아요. 부정문을 만들 때는 직접 목적격 대명사 te 앞에 no를 쓰시면 됩니다. 주어 빼고 바로 말해볼게요. No te amo, no te amo, no te amo. Muy bien. 자, 그러면 조금 응용해서 하나를 더 보려고 하는데 이번에 제가 활용하고 싶은 직접 목적격 대명사는 lo 입니다. 이런 질문이 있어요. Amas a tu novio? Amas a tu novio? Amas a tu novio? 너는 너의 남자친구를 사랑하니? 라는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오늘 배웠던 직접 목적격 대명사를 활용해서 할 수 있어요. 응, 나는 그를 사랑해. 이거부터 만들어 볼까요? 대답은 sí 딱 준비를 해주시고요. 나는 그를 사랑해 이죠. 그럼 우선 나는 사랑해. Yo amo. 누구를요? Lo. 네, 이렇게 lo를 넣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주어 빼고 바로 말해볼까요? Sí, lo amo, sí, lo amo, sí, lo amo. 그 다음, 아니, 나는 그를 사랑하지 않아. 부정문이에요. 그러면 대답에 no. 요거 딱 준비해 주시고요. 나는 그를 사랑하지 않아 입니다. 그러면 no가 어디 위치한다고 했었나요? 직접 목적격 대명사 앞에 온다고 했었죠. 바로 말해볼게요. No, no lo amo, no, no lo amo, no, no lo amo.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중급 문장 초반에 배웠던 이 동사 기억나세요? 원하다, querer, querer, querer. 이 querer 동사 뒤에 사람을 쓰면 요것도 누구를 좋아하다, 사랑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다고 했습니다. 오늘 문제 풀 때는 요 동사 한번 써보려고요. 자, 두 가지 질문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너는 후안을 사랑하니? ¿Quieres a Juan? ¿Quieres a Juan? ¿Quieres a Juan? 2번, 너는 너의 부모님을 사랑하니? ¿Quieres a tus padres? ¿Quieres a tus padres? ¿Quieres a tus padres? 오늘 문제 풀 때 여러분이 하셔야 하는 거는요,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을 오늘 배웠던 직접 목적격 대명사를 활용해서 만드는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1번 문제부터 가볼게요.
1번 문제는요. ¿Quieres a Juan? 자, 이거에 대한 대답으로 뭐가 나왔죠? 아니, 나는 그를 사랑하지 않아 입니다. 그러면 우선 그를 lo, 요거를 활용할 거고요. 먼저 나는 그를 사랑해 이거부터 만들어 볼까요? Yo lo quiero. Yo lo quiero. 그러면 부정문 만들겠습니다. 나는 그를 사랑하지 않아. Yo no lo quiero. 주어 빼고 바로 가볼까요? No lo quiero, no lo quiero. 자, 그러면 1번 질문과 대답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너는 후안을 사랑하니? ¿Quieres a Juan? ¿Quieres a Juan? 아니, 나는 그를 사랑하지 않아. No, no lo quiero. No, no lo quiero. 이제 2번 문제로 가볼게요. 2번 문제에서 질문은 뭐였나요? 너는 너의 부모님을 사랑하니? ¿Quieres a tus padres? ¿Quieres a tus padres? 자, 요거에 대한 대답으로 응, 나는 그들을 많이 사랑해 가 나왔네요. 이번에는 그들을, 자, 요게 사용이 됐습니다. 바로 los, los 인데요. 요걸 활용해서 대답을 만들어 볼게요. 나는 사랑한다. 누구를 사랑하는 거죠? 그들을 사랑하는 거죠. 그러면 yo los quiero. 주어 뺄게요. Los quiero, los quiero. 근데 그들을 많이 사랑한대요. Los quiero mucho, los quiero mucho. 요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2번 문제 질문과 정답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너는 너의 부모님을 사랑하니? ¿Quieres a tus padres? ¿Quieres a tus padres? 응, 나는 그들을 많이 사랑해. Sí, los quiero mucho. Sí, los quiero mucho. 오늘은 나를, 너를 과 같은 직접 목적격 대명사를 활용하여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대표 문장과 응용 문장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1번, 난 널 사랑해. Te amo, te amo. 2번, 너는 후안을 사랑하니? ¿Quieres a Juan? ¿Quieres a Juan? 아니, 나는 그를 사랑하지 않아. No, no lo quiero. No, no lo quiero. 3번, 너는 너의 부모님을 사랑하니? ¿Quieres a tus padres? ¿Quieres a tus padres? 응, 나는 그들을 많이 사랑해. Sí, los quiero mucho. Sí, los quiero mucho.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복습 잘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Hasta luego!